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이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께 먼저 첫 번째 시간을 드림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또 하나님께 기도 응답을 받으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함을 받으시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팔일 목요일 아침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양하시겠는데요. 찬송가 삼백육십일 장, 통일찬송가 사백팔십 장, 기도하는 이 시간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슬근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오늘 이 아침에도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먼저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중직자들과 교역자들, 우리가 돕고 있는 선교사들, 당회와 위원회들, 전도회들, 교회학교 각 부서들, 특별히 우리 교회와 예배 회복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이 아침 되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연로하신 어른들과 병중에 계신 분들, 경제적이나 여러 가지 모양으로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기도하실 때에 내일 오전 여덟 시에 신장 수술을 받는 강예지 어린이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한국교회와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또 아침마다 기도하고 있는 북한 선교와 북한과의 평화통일을 위해 간구하시는 이 아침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아르헨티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지금 수고하고 있는 의료진들과 봉사자들 그리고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가 넘쳐서 이 어려운 판데미아, 이 어려운 재난을 잘 이겨나가는 그들이 되게 해달라고, 또 하루속히 주님 응답하셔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어려움을, 이 재난을 거두어 주시고 멈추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아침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같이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하박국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 장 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천삼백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읽겠습니다. 선지자가 이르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이시여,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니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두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들을 두셨나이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자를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을 바다의 고기 같게 하시며 다스리는 자 없는 벌레 같게 하시나이까. 그가 낚시로 모두 낚으며 그물로 잡으며 투망으로 모으고 그리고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그물에 제사하며 투망에 분향하오니 이는 그것을 힘입어 소득이 풍성하고 먹을 것이 풍성하게 됨이니이다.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이까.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하박국 선지서는 특이한 점을 하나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대화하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벌써 두 번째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묻고 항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가 항변한다고 말할 정도로 다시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답변 때문입니다. 어제 읽은 일 장 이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하박국이 하나님께 드린 기도와 질문, 그리고 하나님의 답변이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답변은 너무 생뚱맞아 보입니다. 하박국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내부의 문제에 대해 하나님께 묻고 그들이 가진 영적이고 신앙적인 문제를 하나님께 내어놓고 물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외국에 강대국을 세워서 이 일을 해결하도록 하겠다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내부에서 해결 못하는 문제를 그것도 외부에서, 그것도 강대국이 온다고 해도 해결될 수 있을까요? 오늘 이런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박국은 한 번 기도로 해결을 하고 있습니까? 사실 역사의 후대기를 살고 있는 우리가 하박국보다 먼 후대에 살고 있어서 하박국의 이 대화가 어떻게 끝났는지 이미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역사의 후기를 사는 우리는 하나님의 첫 번째 응답대로 해결된 것을 잘 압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선언하신 대로 그리고 그 예언대로 갈대아에서 일어난 강대국인 바빌로니아가 남유다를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려고 했지만 그런데도 깨닫지 못하자 남유다는 북이스라엘과 같이 주전 오백팔십칠 년에 멸망을 당하고 포로로 잡혀갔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칠십 년 포로 생활 후에는 하나님만 섬기는 우상 없는 백성으로 신앙과 믿음, 말씀에 대하여 전적인 깨끗함을 배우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박국이 질문하였고 하박국이 기도하였던 이 이스라엘 백성의 변화를 하나님께서 이 외세를 통해 강대국을 통해 이루어 주신 거죠. 하박국이 했던 처음 기도에 하나님의 응답 그대로 이루어졌고 또한 하박국의 첫 번째 기도 제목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응답, 그러니까 해결책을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시 하박국이 기도로 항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외부의 세력으로 내부의 회복과 변화가 가능하냐는 것이죠. 특별히 무지막지한 더 큰 폭력으로 주변 나라를 삼키고 있는 그들이 이 일을 이룰 수 있냐라는 질문인 것입니다. 이 질문이 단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에 대한 반대 입장으로만 드린 것이 아닌 이유는 하박국이 가진 민족에 대한 사랑이 함께 또한 분명히 드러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외세가 아닌 하나님의 역사로 내부적인 변화, 내부적인 회복, 내부적인 신앙적인 온전함을 갖기 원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가 간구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의 멸망과 고난이 아닌 그들의 신앙적인 온전함과 변화였던 것이죠. 그래서 외세, 외국의 강대국을 통해 어떻게 내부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지 몰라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하박국의 두 번째 기도의 자세를 보며 꼭 배워야 할 것이 있음을 압니다. 그것은 하박국의 기도인 거죠. 어제는 하박국의 낙심치 않고 기도하는, 오래 기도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해가 되지 않아도 또한 다시 기도하는 하박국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의 상상치 못했던 응답 앞에, 믿겨지지 않는 그 응답 앞에 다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다리고 기대하고 기다립니다. 그가 어디서 기다립니까? 이 장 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만일 그가 하나님의 현현을 찾고 있었다면 성루가 아닌 성전으로 가야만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성전이 아닌 곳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립니다. 그는 그가 머문 도성의 높은 곳 성루에서, 그가 파수하는 곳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립니다. 왜 이런 장소를 택했는지 이유가 직접 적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성루, 특별히 파수하는 곳은 성내를 파수하는 것이 아니라, 살펴보는 것이 아니라 성 외부를 살펴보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기도하고 응답을 기다리는 하박국의 모습은 하박국이 얼마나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먼저 하나님의 응답하신 예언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어도 믿고 있는 것이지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너희가 살아있을 동안에, 그러니까 하박국이 살아있는 동안에 일어날 것임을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믿지 못할 일을, 엄청난 말씀이지만 그는 일단 주신 응답에 믿고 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할 하박국의 기도의 자세가 이것입니다. 그래도 기도하고, 그래도 순종하고, 그래도 기다리는 하박국은 또한 결국 응답을 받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시는 이 아침 되시기 바랍니다. 하박국과 같이 기도의 사람으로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서 믿고 또한 궁금하면 또 기도하고 또 묻고, 그렇지만 믿고 기다리는 믿음의 자세를 가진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또한 응답받고 또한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역사가 기다림을 통하여 일어나는 우리 중앙교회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우리를 맞아주시고 이 아침에 먼저 우리를 반기어 주셔서 하나님의 품에 하나님과 함께 대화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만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박국의 기도의 모습을 봅니다. 저희도 이 하박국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인내의 기도자들 되게 도와주시고, 상황이 어렵고 힘들어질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또 간구하며 실망하지 않는 저희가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길어지고 있는 이 꽈렌테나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지치고 힘들어합니다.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믿음에 믿음을 더해 주셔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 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있을 우리 강예지 어린이의 아버지 하나님 수술도 주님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할 뿐만 아니라 아버지 그곳에서 하나님이 일하심을 강마이클 집사님 가정이 보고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갖는 귀중한 가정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응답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속히 응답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한, 하나님의 응답으로 인한, 하나님이 계심으로 인한 기쁨이 가득한 중앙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